자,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인데, 의미상 주어라고 하는 것은 to 부정사가 나타내는 동사 원형이 나타내는 행위 있잖아, 행위. 이 행위를 누가 하니 누가, 요 누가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는 의미상 주어라 한다. 이게 왜 그러냐면 to 부정사는 문장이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문장의 주어가 될 수는 없어. To 부정사의 동사를 주어라고 말할 수가 없다고. 왜냐하면 문장의 주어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어라고 하고 to 부정사의 주어는 조금 이름을 바꿔서 의미상 주어라고 하는데, 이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문장의 주어와 일치할 수도 있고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 자, 일치하지 않을 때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따로 표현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두 가지가 있어요. for 플러스 목적격. 이게 이제 원칙이고, 원칙. 그냥 뭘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for 플러스 목적격 쓰면 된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of 플러스 목적격이 있어. 이게 이제 예외적인 구조고. 그런데 이제 그 대개 이제 언제 쓰이느냐면 가주어 진주어를 쓸 때, 가주어 진주어를 쓸 때, 가주어 진주어를 쓴다는 것은 to 부정사가 주어로 쓰였다는 얘기야. 그러면 문장에서는 to 부정사가 주어로 쓰였으니까 행위자가 나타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럴 때 대개 이제 가주어 진주어를 쓰면 어떤 구조가 되냐면 it is 형용사, 가주어 진주어. 요 형용사가 이제 사실은 뭐로 쓰이는 거냐면 보어로 쓰이는 거고, 여기 뒤에 이제 to 부정사 진주어가 나오게 되는 거야. 진주어. 그러면 요 to 부정사의 행위를 누가 하는지가 나타날 수가 없잖아. 요게 가주어니까. 그지? 이럴 때 요 형용사가 어떤 형용사냐에 따라서 여기 뒤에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나올 때 for 플러스 목적격이 나올 수도 있고 of 플러스 목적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이야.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of 플러스 목적격은 주로 어떤 경우냐면 예외니까 예외만 알아두면 원칙은 이야기할 필요가 없지. 어떤 경우냐면 여기 형용사가 사람의 감정을 나타낼 때, 사람의 감정이나 성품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어, of 플러스 목적격이 나오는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해서 이 형용사가 사람을 주어로 쓸 수 있는 형용사냐, 사람을 주어로 쓸 수 있는 형용사. 자, 예를 들면 he is kind 이렇게 쓸 수 있지. 어, he is kind 이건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he is important 요거는 좀 잘못된 문장이단 말이야. 어, 왜냐면 이거 important는 he를 설명해 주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이 he의 어떤 행위와 관련되어서 지위와 관련되어서 important일 수는 있지만 he라는 사람의 속성에 important라는 속성 없단 말이야. 그래서 to 부정사가 뒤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를 꾸며주는 이런 구조로 쓸 수는 있겠지만, 쓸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he is important 하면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왜? important라고 하는 것은 he를 설명해 줄 수 없는 말이기 때문에. 근데 kind는 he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말이거든. 그래서 이거는 맞는 문장, 이건 틀린 문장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요러한 형용사들은 of 플러스 목적격을 취하는 거고, 요런 형용사들은 for 플러스 목적격을 취한다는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대개 요 형용사들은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러면 자, 이 문장을 보면 there is no money, 돈이 없다. 자, 이건 it is 가주어 진주어 그런 구조가 아니잖아. 어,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면 돼. 왜? 이게 원칙이라고 했으니까. Impossible, 사람을 주어로 쓸 수 없는 형용사지. For 플러스 목적격. Wise, 현명한. 요거는 of you. 얘가 요런 구조로 쓴다는 얘기야. 그리고 요런 경우에 for 플러스 목적격인 경우에는 요 가주어 자리에 to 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쓸 수 있어. 다시 말해서 이 문장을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The game is impossible to win without you. 그러니까 그 경기는 불가능하다. 이기기에. 너 없이 이기기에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요 문장을 바꿨으면 you를 아까 이 형용사가 주, 사람을 주어로 쓸 수 있느냐 이거 물었잖아. 그래서 요 사람을 주어로 가져오는 거야. 그러면 you were wise to refuse his office 이렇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 자, 그 다음 to부정사의 부정. to부정사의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문을 만드는 거란 말이야. 자, 동사를 부정할 때는 don't나 doesn't를 붙여서 부정하지만 부, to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not만 붙여서 부정한다. not. 그래서 to 동사 원형 앞에 to 앞에 to 앞에 이렇게 not이나 never를 붙여주면 부정이 돼. He walked fast. 그는 어, 빨리 걸었다. 만약에 여기에 didn't 어, didn't walk 이렇게 쓰면 빨리 걷지 않았다. 걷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어, not to be잖아. 이건 빨리 걸은 거야. 빨리 걸었는데 왜 빨리 걸었느냐? Why? 자, 그럼 얘는 부사적용법이 되겠지. 왜 빨리 걸었을까? 늦지 않기 위해서. 수업에 늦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She got up early. 그녀는 일찍 일어났다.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지 목적이야. 자, in order, 자, to 부정사 앞에, to 부정사 앞에 not을 붙인다고 했으니까 in order not to miss the school bus. 학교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나는 결, 어, 결심했어. 그러니까 didn't, didn't decide, didn't decide 이렇게 하면 얘는 결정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거고 decide 하면 결정을 했다야. 왜? Not to be a painter. Paint, 어, 화가가 되지 않기로 결정을 한 거야. 결정은 했는데 화가가 되지 않는 거야. Didn't decide 하면 결정 자체를 하지 않은 거고. 이해가지? 어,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잘 기억해 둬야 돼. 자, 그 다음 too to와 enough to.
자, too to와 enough to는 어떤 거냐면 이거 too가 부사고 요 tired를 꾸며줘. 그러면 나는 너무나 피곤하다. 뭐 하기에? 너를 도와, 도와주기에는 너무 지쳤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너무 지쳐서 너를 도와주기에, 도, 도와주기에는 너무 지쳤으니까 도와주기 힘들어, 미안해. 이런 의미겠지? 그래서 요것을 절로 바꿨으면 I'm so tired that I can't help you. 이렇게. too to에서는 봐봐. 이 too라는 말 자체가 부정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 너를 도와주기에는 너무 지쳤어. 이러니까 도와줄 수 없다는 말이 되잖아. 도와줄 수 없다는 말이 되니까 부정문이야. 얘 too 때문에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여기에 I can't라는 부정문이 나와. Minnie was so strong enough. 자, enough는 이거 이거 외워야, 외워야 되는데 enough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형용사겠지? 명사를 꾸며줄 때는 이렇게 앞에서 꾸며줘. 그런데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는 enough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줘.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strong이 나왔고 enough가 나왔으면 enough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충분히 강했다. 미니는 힘이 강했다는 얘기야. 뭐 할 만큼? 어, 책상을 옮길 만큼 힘이 예, 강했다. 충분히 힘이 강해서 그래서 결과 that절은 이렇게 요절도 그렇고 이절도 그렇고 that절은 결과를 나타내. 힘이 세서 이거는 너무나 피곤해서 그래서 결과가 뭐냐? She could carry the desk. 책상을 옮길 수 있었다. 책상을 옮길 만큼 충분히 힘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옮길 수 있다가 되는 거고 도와주기에는 피곤해 너무 피곤했다 하기 때문에 도와줄 수 없다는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 too to와 enough to가 절로 바뀌었을 때 so that 주어 cannot, so that 주어 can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둡시다. 오케이?